7년 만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몸이 좀 망가져 있었습니다. 특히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문제가 있어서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지난 7월 말에 백혈병 때문에 미뤄두었던 건강검진을 7년 만에 받았습니다. 오늘은 저의 건강검진 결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초 및 신체 계측에서는 혈압이 특히 높게 나왔습니다. 저는 제가 나름 술, 담배도 안하고 운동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 몸은 아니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혈압이 좀 높게 나오다 보니 간호사님이 3번이나 재서 나온 결과가 수축기 138, 이완기 88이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혈압이 높다는 것은 몸에 이상이 있다는 큰 신호인데요. 앞으로는 저희 식습관 개선과 운동 등을 더 열심히 해서 혈압도 정상으로 만들겠습니다. 다음은 간 검사인데요. 간에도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 간 수치인 AST와 ALT는 오랜 동안 복용했던 약 때문에 원래부터 정상 범위보다 조금 높았는데요. 문제는 감마 GTP였습니다. 감마 GTP는 평소 혈액내과 피검사에서 하지 않았던 검사인데요. 정상 범위보다 3배 정도 높았습니다. 이 부분은 8월 외래 때 혈액내과 교수님께 문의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지질검사에서는 염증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이 좀 높았는데요. 피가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다는 이야기인데 이 부분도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잘 개선해서 관리를 해야겠습니다. 이번에 추가로 한 검사가 있습니다. 제가 소론도를 4년 동안 장기 복용을 했는데요. 그래서 혹시 모를 골괴사가 염려되어 골밀도 검사도 실시했습니다. 다행히 요추, 대퇴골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추가로 당뇨병, 통풍, 간염, 류마티스 관절염, 위장 조영검사, 종양 표지자, 흉부 엑스레이 등등등 큰 소견이 없었는데요. 문제는 콩팥이었습니다. 당연히 콩팥이 중요한 것은 알았지만 제 치료 계획에는 없던 녀석이어서 더 충격이었습니다. 먼저 소변 검사 결과에서는 단백뇨가 검출이 됐고요. 신장 수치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번수치인 요소질소는 26.1로 정상치보다 높은 편이었고요. 근육에서 생성되는 노폐물인 크레아티닌 수치는 1.3이었습니다. 1.2 이하가 정상 수치인데요. 조금 높은 편입니다. 또한 콩팥이 1분 동안 걸러주는 혈액의 양을 나타내는 신사구체 여과율 수치도 65로 정상보다는 많이 빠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부랴부랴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단백뇨가 나왔던 이야기는 콩팥의 기능이 약해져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찾아보니 원래는 잘 흡수해야 되는 그 단백질을 콩팥의 거름망이 약해져서 소변으로 빠져나온다는 증상입니다. 항암 치료와 이런 복용하는 약 때문에 몸이 좀 약해 있을 거라 생각은 했지만 콩팥은 전혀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충격은 더 컸습니다. 그리고 콩팥도 간 못지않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기 때문에 불안감도 더 커졌습니다. 게다가 혈액내과 외래도 3주 이상 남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원래는 집 근처에 있는 일반 내과에 가서 단백뇨 수치가 정확히 어떻게 나오는지 소변검사를 다시 해보려고 했는데요. 왜냐면 단백뇨가 나온다고 양성은 떴지만 수치가 정확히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저는 문제가 생기면은 덜 불안하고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얻기 위해 정보 탐색을 많이 하는데요. 특히 환우회 카페나 커뮤니티는 다양한 사람들의 경험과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카페부터 가입을 했습니다. 정보 검색을 하면서 혹시 몰라 제 상황을 콩팥 환우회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습니다. 그 댓글을 남겨주신 회원분들의 의견은 하나같이 바로 대학병원으로 가라는 것이었는데요. 그분들의 진심 어린 댓글을 보니까 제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바로 대학병원의 신장내과를 두 군데 예약을 했습니다. 한 곳은 제주도에 있는 대학병원이고요. 다른 한 곳은 제가 백혈병 외래에 다니는 서울 쪽에 있는 병원입니다. 하지만 대학병원은 외래 예약까지 며칠을 기다려야 했기 때문에 그 전에 가야 할 동네 신장내과도 맘카페를 열심히 검색해서 좋은 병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날 가야 할 병원도 골랐으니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 일은 바로 데이터 수집인데요. 어떤 데이터냐면은 그동안 혈액내과 외래에서 피검사를 하는데요. 그 피검사 결과 중 신장과 관련된 수치를 뽑아냈습니다. 다른 이용한 건 아니고 그냥 보고서 엑셀로 다 옮겼는데요. 다행히 6년 동안 데이터를 그 병원 앱에서 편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최근 3년치로 범위를 잡고 번 수치와 크레아티닌, 신사구체 여과율을 날짜별로 기록했는데요. 과연 그 데이터와 신장내과 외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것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7년 만에 받은 건강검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진짜 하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혈압과 콩팥에 대한 문제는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요. 이렇게 발견을 하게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건강검진을 미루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은 저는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저처럼 문제가 있다면은 초기에 발견해서 잘 해결할 수도 있고요. 만약 아무 문제가 없다면은 관리를 잘하고 계신 거기 때문에 안심하고 건강하게 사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